안녕하세요. 티칭2 결전의 날인데 어떻게 잘 보실 수 있을까요?
작년보다는 긴장은 덜 돼서 편안한 마음이 이렇게 무겁진 않네요.
네.
이번 시험은 마음 편하게.
<laughs> 네. 아, 뭐야, 여기 보니까 다들 잘 타네. <laughs> 와, 오픈했네, 오픈했어. 멋있다.
아, 그래가지고 못 찍었어, 처음부터.
<laughs> 딱이다. <laughs> 딱점.
엄청 빨리.
<laughs> 잘하셨어요. 아니, 멋있다. 스키어분들하고 같이 탄.
어?
스키어분들하고 같이 탄. 멋있어. 오, 참 이분도 한 뿔 3.
좋은데?
뭐하냐 쟤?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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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오, 좋아, 좋아. 좋아. 좋은데?
뭐해? 뭐해? 뭐해?
헐.
뭐 했어?
갑자기 마지막에?
뭐 했어?
어떻게 다들 선전하고 계신가요? <laughs>
현재 스코어는 작년보다는 위입니다.
아우, 올해 처음 해보셨는데 어때요?
말 걸지 마세요.
<laughs>
내 진짜 웨이크보드 제일 멋있어하는 기술.
네. 아, 빵 날아가는 거야? 오.
Off 180.
<laughs> 와우.
이거를 양빵으로 해.
와우.
레귤러.
와우. <laughs> 아, 그치. 네. 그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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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후후. 좋았어, 좋았어. 어잉? 마일?
아, 차도 레이스 한번 하는 거 어때요?
그치. 그치. 아, 좋지. 아, 오케이. 나이스. 나이스. 우후! 어? 딱이다, 딱. 꿀산 정도 되는데, 아. 잘했어요. <laughs> 잘 탔는데. 같이 들어간 로테이션하고 다운을 같이 주니까 저기 꿀점을 주시네. 떤다, 떨었어.
아, 큰일 났네.
네.
Up. Up.
딱점이다, 딱점. <laughs>
Up.
오. 물 받나, 물 받나?
어.
<laughs> 나이스! 오, 잘 떴어. 어? 마이? 아, 착지 잘못했나 보다.
나 사칙 때 toe 들어갔어.
toe 때 toe로 들어갔지.
아, 씨, 됐어.
<laughs> 마이 떴어?
어.
제2회 스노우보드 티칭2 검정 합격하신 분들 모두들 축하드리고요. 아, 그리고 물론 떨어지셨더라도 연습 삼아 오신 걸로 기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.
Every day finds a way to make me think about you. Like today when you were picking.